2부 시작하겠습니다. 뭐 얘기 나누기 전에 선물 전달식을 안 했네요. 선물 전달식.
처음에.
개똥이가 예, 저희 새해 기념으로 호랑이 그림전, 민화전 해갖고 선물 하나씩 드렸거든요. 늘복게 밭이 오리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다.
네, 개똥이는 우리 이 시청자분들이 아실려나 모르겠는데 모지리라고 그 모자라는 이들, 어리보기들 모임 동아리가 있어요.
까치 호랑이입니다.
거기에 이장님이 개똥이 김영주님인데요. 고맙습니다. 잘 받겠습니다. 네.
광고 하나 하면은 이제 지금 전시회 하고 있거든요. 박목수라고, 예, 제가 조금 오래전부터 알던 그런 형님인데, 예, 나무 탁자 테이블 이렇게 만들고 하는데, 예, 유튜브도 있고 이제 지금 갤러리 이즈에서 1층에서 전시하거든요.
음, 음,
다음 주 화요일까지 하니까 아마 요 방송 목요일 날이나 금요일 날 나가면은, 예, 목요일 날 나가면 그때 보시면 한 번씩 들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이게 막대기가 제 눈앞에 있으니까 좀 위험한 것 같아요.
아, 치고 싶으신가요?
아니, 이렇게. 아, 얘를 치고 싶은 게 아니야.
<laughs> 떨어지지만 않게 치시면.
<laughs>
오늘 이제 말에 대한 얘기인데 말도 이렇게 싱잉볼이랑 비슷하지 않을까요?
음,
다른 사람한테 내가 무심코 한 말들이 파동이 돼서 어떤 말들은 화살이 되고 어떤 말은 따뜻한 위로가 되기도 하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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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기들이 좀 많이 나오는데, 예, 좀 짚어봐야 될 게 많을 것 같습니다.
맞네요.
어떠셨어요?
반성의 얘기가 그냥 훅 다 내 얘기인 것 같고 제가 남 찌르는 듯한 얘기들을 막 하고 있다니, 저는 이제 아니라고 하지만 사실 찌르려는 의도를 갖고 하는 습관적 태도가 있더라고요.
음, 음.
<laughs> 그래서 그걸 이제 말하기 전에 꼭 알아차려서 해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제목에서 이제 거의 결론처럼 다 포함하고 있는 것 같은데, 생각은 숨어 있는 말이요, 말은 드러난 생각이다.
음,
네, 이제 조금 늘보한테 일단 요 제목 설명부터 좀 듣고 가면 어떨까 싶어요.
음,
생각은 숨어 있는 말이요, 말은 드러난 생각이다.
간다바라에 나와 있는 얘기인데, 뭐 말 그대로죠.
네. 그렇죠.
근데 사실은 그 말보다 더 중요한 건 말은 마음하고 뿌리가 같아요. 내가 말을 표독스럽게 한다면 그대로 그냥 내 마음이 그렇게 모진 마음이라는 것을 겉으로 내보내는 것과 같고요. 부드러운 말을 하게 되면 그만큼 이제 울림이 부드럽게 상대한테 이어지는데, 이 말하고는 조금 결이 다르지만 말 자체가 싱잉볼 못지않게 울림과 떨림이에요. 우리는 귀로 듣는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소리는 몸으로 느끼게 됩니다.
몸으로 느끼죠.
그래서 뼈까지 울리는 것이 말이에요. 그 말을 어떻게든지 좋은 울림을 낼 수 있도록 싱잉볼 못지않게, 그래서 혹시 좀 불편한 말을 하더라도 막 이 톤을 올리지 말고, 만약에 해 뜨는 곳 하나 화났다면 해 뜨는 곳 나 정말 화났어, 이렇게만 얘기를 해도 상대는 알아들으면서 그 대신 상대가 마음이 놓이죠. 아, 내가 이 사람을 불편하게 했는데 이 사람은 화났어라고 부드럽게 받아주는구나. 그럼 내 속내를 미안하다고 털어놔도 괜찮겠네 하는 마음이 생기는 거죠. 근데 막 앙칼지게 반응을 하면 미안하다는 소리조차도 낼 수가 없어지게 돼서 관계가 다 갈라지게 되죠. 그래서 할 수만 있다면 지금 코로나 시대이긴 하지만 이렇게 몇몇 안 되는 사람들끼리는 뭐 마스크를 쓰고라도, 오늘은 우리가 이제 규정에 따라서 이렇게 마스크를 벗고 네 사람의 방송을 하는 겁니다만은, 쓰더라도 이렇게 말을 부드럽고 울림이 클 수 있도록 해준다면, 요즘에 이제 뭐 코로나 블루라고 하나요? 코로나 우울증에 걸린 이들을 좀 이렇게 부드럽게 해줄 수 있는 좋은 우리가 도구, 연장을 가지고 있다라는 믿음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른 종교랑 다르게 불교에서만 부처님만 생각을 의도, 의지라고 표현을 해서 생각하는 거가 사실은 행동으로 <coughs> 옮기는 것보다 훨씬 더 죄가 된다. 나쁜 생각을 하는 걸. 그 물리에서는 그 벡터와 스칼라가 있는데 벡터는 방향성과 크기를 가지는 거고 스칼라는 이제 크기만 갖는 건데, 코너 속에 코너.
잠깐.
불교에서는 그 의도나 의지라고 하는 건 방향성을 갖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떤 생각을 품는다, 좋은 생각을 품던 나쁜 생각을 품던 이거는 불교에서는 의도를 가지게 되는 거고, 이건 이제 업에 포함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방향성을 갖기 때문에 특히 이제 나쁜 생각을 할 때는 이 생각 자체가 말을 하는 건 이제 마찬가지죠. 그래서 지금 이게 불교 안에서의 나오는 그 제목이기도 한데 이게 많은 거를 포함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미워하는 사람도 없이 어떤 방향도 없이 어떤 의도도 없이 나쁜 생각을 그냥 떠올리는 경우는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아주 강력한 힘을 갖는 것 같아요. 좋은 말이던 나쁜 말이던 좋은 생각이던 나쁜 생각이던. 그래서 이 방향은, 이 벡터라고 하는 거는 힘을 갖고 있고 이 힘을 꺾기 위해서는 더 큰 힘으로 얘를 방향을 바꾸던 아니면 얘 자체를 없애주는 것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관성도 끊는 게 굉장히 어렵다고 하잖아요.
음.
그래서 그 좋은 더 큰 힘이 수행이라든지 아니면 사랑이라든지 아니면 반성이라든지 그런 쪽. 그래서 저희가 이게 아까 잠시 싱잉볼을 듣는다든지 아니면 이 책을 읽으면서 다시 한번 반성을 한다든지 이런 게 어떤 그런 나쁜 말과 마음의 방향을 꺾어주는 어떤 좋은 큰 힘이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코너 속에, 코너에서 <laughs> 잠깐 해봤습니다.
음. 네, 정화,
네,
다 같이
맑혀주는, 예.
네, 네, 코너
<laughs> 코너
네.
속에 코너.
속에 코너.
코너.
<laughs>
그래서 이제 생각을 책에서도 이제 한자어로 상, 사, 념 요렇게 세 가지로
네, 네,
음,
나눴잖아요.
네,
음,
그래서 상은 생각을 형상으로 만들어 이미지하는 것, 그리고 사는 생각의 대상을 사랑하고 미워하는 선택행위, 우리가 마음 챙김한다고 하는 게 념.
네, 네,
그래서 현재 이 순간의 대상의 본질을 꿰뚫어 직관하는 것, 그리고 요거를 생각이 지혜로 바뀌는 길을 염이라 한다, 이렇게 했는데, 요거 한번 우리가 좀 되새겨보고 항상 염하는, 예, 마음 챙김하는 그 자세로.
네,
그리고 이제 그 화살, 우리가 전에도 화살 얘기했었는데, 이제 이거는 화살에서, 예, 이 화살을 이제 뭔가 세월이 물같이 지나간 후 한 사람의 가슴 속에 그 말이 박혀 있었다, 이렇게 해서 그 말이라는 게 갖고 있는 그 현장성도 있지만 시간이 지나서도 계속 그 뭔가 업이라면 업의 그 결과들이 남아있고, 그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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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상대방에게 그렇게 화살처럼 꽂혀 있다, 이 말한 것들이, 예.
음. 특히 이제 갑들은 별 생각 없이 이제 말하거나 어떤 짓을 했는데, 그리고 본인은 잊어버리죠. 뭐 내가 그랬다는 사실도 모르는데 그걸 겪은 이는 그게 이제 두고두고 상처가 돼서 트라우마가 되기도 하고 이렇기 때문에 특히 말을 하는 것을 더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
기억하죠. 네, 반대로 또 힘이 되는 말도 있어요. 저는 이제 제가 재수를 했는데 재수를 하고 그 당시에는 원서를 쓰러 반드시 학교로 다시 갔어야 됐어요.
음,
근데 이제 저희 학교의 물리 선생님이 저를 보더니 너 저기 재수하니? 뭐 얘기를 하는데, 물론 이제 재수할 때 제가 이제 저기 연애를 하느라고 이제 학원이 아니라 맨날 한강 강변에서 놀아가지고 그래서 성적이 이제 고등학교 때보다도 이제 그때로 따지면 100점 가까이가 떨어지고 뭐 난리가 나서 이제 그래서 이제 학교 원서를 이제 고등학교 때보다 훨씬 안 좋은 학교를 쓰러 갔었는데 이제 좀 약간 부끄럽잖아요.
음,
이제 그런 게 있는데 그 물리 선생님이 너는 참 잘 될 거야. 너는 흙 속의 보석인데 언젠간 반짝반짝 빛날 거라고. 너는 이렇게 빛나는 애라고 얘기를 해줬는데 그 너는 참 잘 될 거야. 그게 힘들 때마다 이렇게 선생님은 지나가면서 한 말이었을 수도 있겠지만 그 제가 한 10년 넘게 그 힘든 시기를 이렇게 뚫고 지나오는 너는 참 잘 될 거야. 이 얘기가 참 저한테는 컸던 것 같아요.
이런 걸 이제 말꽃이 피는 거죠. 예, 말꽃.
뭔가 북극성 같기도 하고, 네? 뭔가 저한테 이정표 같은 역할을 해주기도 하고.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회복 탄력성이라는 책에서 그 전에 본 것인데, 불우한 환경, 어려운 환경에서 자라난 아이라 하더라도 그 가운데 하소연을 들어주던지 아니면 큰 소리 치는 걸 들어줄 사람이 한 사람만 있으면 그런 그 불우함을 거듭 되풀이하지 않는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누군가를 믿어준다는 것, 좋게 보는 것, 좋게 말하는 것이 생각보다 정말 큰 힘을 발휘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좋게 말한다면 아까 부처님 말씀처럼 저렇게 했듯이 그 좋게 말하는 이가 그대로 부처 아니겠어요?
그렇죠.
예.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나온 내용들이 이제 먼저 첫 번째로 얘기할 만한 때를 가려서 말하고 알맞지 않을 때는 입을 열지 않는다. 이게 첫 번째.
네.
아까 해뜨는곳이 지적해 준 거죠. 저 시작할 때 너무 털어서
저는 세 번째, 네 번째 쓸데없는 말 뭐가 있어요.
지금 현대는 특히 말의 홍수라고 할 정도로 달변가들도 많고
네, 맞아요.
네.
말을 정말 많이 하는데, 이 부분 저는 시작부터 이제 뭔가 저를 포함해서 이런 생각이 들었고, 둘째가 온 마음을 기울여 말하고 거짓되게 말하지 않는다.
네.
네, 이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겉으로는 아무리 좋은 말이지만 칭찬하고 이렇게 하지만 속으로는 이게 아닌 사람들 많잖아요. 속은 생각은 막, 근데 아까 이제 말씀하실 때 그런 화날 때 내가 화가 나 있어. 그렇지만 그거를 이렇게 난 화가 나 있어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거, 이거 진심되는 말일까요?
아이고, 어렵다.
<laughs>
아니,
근데 감정을
그런
진심, 아니, 그것도 일단은 명상을 하고
친절하게 표현하는 거죠.
네네.
가다듬으면 그렇게 표현해져요. 근데 그걸 놓치면 그게 안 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우선 우리가 이제 말을 하는 건 못지않게 실은 듣는 것도 중요하죠. 그러니까 최근에 제가 그림책 나는 강물처럼 말해요라는 그런 그림책이 있는데 그 아이는 말을 더듬는 아이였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뭐를 시키면 늘 빨개지고 일단 막 쥐구멍을 찾고 싶은 아이인데 얘가 이제 그날도 그걸 겪고 집으로 왔을 때 아버지가 걔를 데리고 강물을 가서 보면서 너는 저 강물처럼 말한다. 그러니까 말이 이렇게 바로 이렇게 탁 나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걸려서 이렇게 출렁거리기도 하고 이렇게 뜨면 그 만약에 갈매기 하려면 가, 아, 아, 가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흐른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그 소리를 듣고 나는 강물처럼 말한다라고 생각하면서 그 이제 어려움에서 벗어나죠. 물론 그래도 말 더듬는 건 거듭 말을 더듬지만 자기 위안을 삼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한번, 여기는 이제 듣는 건 안 나왔는데, 그러니까 말하는 거 못지않게 중요한 건 말을 안 더듬더라도 말을 잘 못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표현을 못하고. 그럼 이 속에 무엇이 있는지를 헤아리려는 노력을 우리가 거듭하는 것도 말하는 거 못지않게 종요롭다.
그건 0번에 해당되겠네요.
네.
0번. 그게 기초로 말하기보다 듣는 걸 잘 하고 그 들음 속에서 이제 이야기를 좀 할 얘기에만 하고 그리고 이제 진실되게 거짓하지 않게 하고 이제 셋째는 부드러운 말씨로 얘기하고 거친 말을 쓰지 않는다.
네. 네.
이게 우리가 얘기한 아까 그 부분일 것 같고, 넷째는 뜻깊은 일만 이야기하고 쓸데없는 얘기는 하지 않는다.
네. 네.
<laughs> 여기서 웃어버린 거예요.
네, 저는 지금부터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laughs>
우리가 한 이야기를 다 뜻깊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뜻깊어요. 이로가 될 수 없으니까 뜻깊죠. <laughs> 그 뒤에 우리라는 말보다는 한국 사람 이렇게 얘기하는 걸 되게 싫다.
네네.
제가 그거를 확 느낀 게 뭐냐면 사실은 코메리칸들이 요즘은 사실 코로나 이후에는 그 미국이나 유럽에 대한 약간의 저기 사대주의 이런 게 좀 없어진 계기가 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전에만 해도 이제 미국에 사는 이제 한국인 이제 미국에 그냥 사는 게 아니라 태어나서 한다든지 그런 분들 이제 친구들이 아무래도 외국인 친구들이 많으니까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어요. 뭐 한국 왜 그래요? 자기도 한국 사람인데 한국 이상해요. 이랬는데 한국인 이런 얘기를 했던 사람들이 옛날에 좀 많았어요. 근데 이게 이 COVID 19, 이 코로나가 준 것 중에 하나가 그 사실 미국이란 나라에 대한 허상, 물론 이번에 그 트럼프 때 의사당에 막 쫓아가고 이런 거 봐도 너무 충격적이었지만 유럽을 보는 거에 대한 시각도 그랬고 우리가 이제 무조건 우리 그랬잖아요. 미제, 뭐 일제, 뭐 이거 갖고 있다가 요즘엔 사실 그 생각이 없어지고 우리나라, 우리 거 이게 좀 생긴 것 같아서 뭐 안 좋은 부분도 있지만 좋은 부분은 그런 부분이지 않을까.
일제.
전 한국 아주 좋아요. <laughs> 뭐 이렇게.
제일 웃겨요.
<laughs>
그리고 이제 법정 스님께서도 이제 우리 것, 우리나라에 대한 그런 특별한 마음들을 갖고 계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실제로 법정 스님은 사실 우리는 법정 스님이 풀어낸 책의 흐름에 따른 그런 책을 가지고 불교를 배운 세대예요.
맞아요. 불교 성전.
이 이전 세대들은 그 이전 세대인 거거든요.
예. 저도 그랬어요. 네.
60년대에서부터 70년대 초반까지 그 어른이 풀어낸 바탕 위에서 우리는 놀고 있어서 좀 쉽게 불교를 가까이 했던 것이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익숙하죠. 그 생각나는 게 저도 그 불교 처음 공부할 때 불교 개론, 뭐 불교학개론 이게 김동화 박사로 옛날에 일제시대 때 왜 그 스님이셨다가 이제 동국대학교 초대 그분 총장이셨나 그랬는데 그 책 가지고 공부하신 분들이 우리 스승 때였는데 이제 우리도 그 책 가지고 공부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저는 사실 그래서 한국 책이 불교 책이 왜 더 어렵고 영어로 쓴 불교 책이 훨씬 더 쉬울까 생각을 했더니 말의 뜻들이 대부분 다, 그리고 말들을 다 일본식 한자어를 가지고 와서 지금 그게 익숙해지는데 너무 오래 걸려서. 근데 이제 저도 글 쓸 때 그런 말이 막 튀어나올 때가 있어요. 니들 좀 고생해봐라. 이러면. <laughs>
이제 지금도 어떻게 보면 좀 혼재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건 이제 한자 경전들을 한글 경전으로 만들었던 것들이 이제 쭉 융통되다가 빨리어 그
네, 맞아요.
최근에 이제, 예,
경전이 이제
네.
그럼요.
바로 번역되기 시작한 지가 얼마 안
예.
얼마 안
되고,
네, 네, 네.
됐죠.
예, 이런 경전들을 읽다 보면 이제 아까 말한 뭐 생각에 대해서 뭐 상사념 이렇게 했던 것들을 이제 우리는 이제 빨리어로 뭐 사띠라든지 그런 말들로 이렇게 이제 알기 시작하니까 이제 그런 과정에서 우리 불교 용어들이 이제 우리 글로 이렇게 바뀌었다고 해도 사실은 반야심경을 이제 종단에서 우리말 반야심경 뭐 이렇게 만들었지만 여전히 어렵더라고요.
네. 네, 네. 네.
쉽게는 풀어 쓴다고 썼는데
어렵죠. 어렵고, 그걸 또 사실은 다 우리말로 풀었어도 어려워요. 왜냐하면 그냥 눈, 코, 귀, 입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왜 그게 없다라고 하는지를 모르고 일단은
네네. 음,
맞아요.
음.
축약된 글이어서.
제 생각으로는 그런 좀 이제 부처님 말씀들 경전들은 사실 처음에 입문하기에는 그 용어 자체 이런 것들이 사실은 이제 네네.
걸림돌이 되죠.
그래서 고 부처님 뭐 이제 불설 비불설 그런데 부처님 말씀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이제 불교에 대해서 좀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좀 되게 쉬운 그런 이제 늘보고 하는 노력이 그런 일환이겠죠.
사실은. 네.
그런 과정들이 많이 필요하겠다 싶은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 불교에서 불교로 인정, 그러니까 불설 비불설, 이것도 뭐 코너 속에 코너인데 <laughs> 불설 비불설의 어떤 논쟁이 있고 난 다음에 결론이 뭐냐면 세상의 지혜를 드러내는 일이라면 그거면 그거를 다 불교로 인정할 수 있다라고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불교는 굉장히 유연한 종교고 불교라는 건 부처님의 말씀만 가지고 되는 종교가 아니고 부처님은 세상의 지혜를 드러냈기 때문에 세상의 지혜라고 우리가 인정할 수 있는 거는 충분히 경전으로 우리가 인정할 수 있다라고 이미 결론이 났기 때문에 저는 지금 늘보의 이 작업이 물론 법정 스님이 시작하신 작업을 이어받고 하시고 있는 거지만 저는 또 다른 어떤 우리 후대에 남길 만한 불교를 또 이렇게 만들고 있는 것 같아서 저는 그 부분이 아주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이제 거의 마지막 단락에 보면 이런 생각과 말을 벼리는 일이 글 쓰는 일이다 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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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보다 한 200%, 예, 그 정도의 힘을 가지고 있다고 이렇게 써 있는데 글에 대해서도 한번 마무리를 한번 얘기해보고 좀 끝내면 어떨까 싶습니다.
누가 그런 얘기를 했던데 그냥 원고 쓰는 거는 글이 아니고 그냥 잡다한 쓰레기고 그거를 계속해서 다시 읽고 고치는 과정이 글 쓰는 과정이라고 누군가 얘기했던 것처럼 글은 그런 힘이 있죠. 글로 자꾸만 쓰려고 하는 거는 좀 뭔가 실수를 좀 줄이려는 노력? 그게 글 쓰는 것 같아요. 저는 아기 때부터 쓴 일기장이 아직도 있어요. 지금도 계속 일기를 매일매일 저기 쓰는데 가만히 보니까 어렸을 때 글과 지금의 글의 틀린 점이 뭔가를 봤더니 어렸을 때 글은 모든 글에 나나나나 나가 있었어요. 나나나나. 근데 지금은 그냥 이렇게 아울러서 보는 것 같아요. 그게 나이 먹으면서 글 쓰는 거에 좀 즐거움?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해 뜨는 곳은 일기 쓰시나요?
저도 20대 중반까지는 일기를 계속 다이어리 같은 걸 손에 들고 다니면서 썼던 것 같고 한 10년, 15년간 전혀 글에서 손 뗐고 저도 20대 초반에 막 문학동호회에서 문인들 따라다니고 막 그랬거든요.
네.
근데 글에서 손을 뗀 지 너무 오래돼서 지금 다시 뭐 명상일기도 계속 쓰고 뭐 이런 걸 쓰기 시작하는데 이제 예전같이 글이 안 써지니까 정말 세 줄 문장 쓰는 것도 힘들다고 느껴요.
한 문장만 써도 되죠.
맞아. 한 줄만 써도.
그리고 이제 글 쓴다라고 자꾸 그러는데 실은 짓는 거죠. 그게 이제 일본말 작문으로 하고 초기에 작문을 글짓기를 하면서 그 실제로 살아낸 얘기가 아니라 거짓말 같은 걸로 막 꾸민 말을 막 이상하게 꾸미는 걸 쓰다 보니까 이오덕 선생이 글짓기 안 돼. 지어내지 말고 네가 산 거만 써 하면서 글쓰기라고 바꿔서 됐는데 사실은 이 짓는다는 거는 애지음이에요. 아까 창조 얘기를 했지만 집 짓기, 농사 짓기, 옷 짓기, 밥 짓기.
창조, 예.
그러니까 이 지은 거를 되돌리면은 재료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고요. 그렇죠. 나무를 깎거나 베서 이렇게 지었는데 이거 다시 되돌리면 나무가 되나요? 안 돼요. 그러니까 글도 마찬가지로 짓는다라고 생각하면 되죠. 그러니까 이 짓는 거에는 언제나 이오덕 선생 말씀처럼 삶이 빠지면 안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부처님이나 법정 스님도 그 어른들의 말씀만 새기려고 하는데 사실은 그분들의 삶을 새겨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명상맨처럼 또 해 뜨는 것처럼 이렇게 마지처럼 그 생동감 있게 역동성 있게 뭘 드러내잖아요. 밝게. 이런 것이 그야말로 붓다로 살아가는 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다만 여여하다는 게 한결같은, 그러니까 부처님 같은 분이나 뭐 법정 스님이나 이런 그 좋은 스승들은 한결같이 사셨고 우리는 오락가락하죠. 이렇게 <laughs> 붓다 됐다 중생이다.
맞아, 올라왔다 내려갔다 하죠. 네, 네.
이 중생 기간이 더 길겠지만 그래도 그렇게 이렇게 툭 튀어오른 순간만큼은 분명히 붓다이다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면 되지 않을까?
네, 네.
그래서 그 붓다로 사는 삶이 좀 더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렇게 한결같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말에 이어서 글까지 한번 이렇게 되짚어보는 시간이었고,
네. 막간에 잠깐만 홍보를 하면 서울시 14만 5천 개 식당 중에서 저희 100위 안에 드는 식당으로 채식 식당은 거기에 4개밖에 안 들어갔습니다.
주고 팔 것. 와.
와우.
오늘 기운이 좋아요.
네네네.
네, 그러면은 이제 오늘 좀 저희가 충분히 이제 이야기한 것 같고, 예, 마무리로 이제 오늘 어땠는지 나누기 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네.
예. 100위 안에 든, 예, 마지 대표님, 마 대표님, 사과하세요.
<laughs>
0.3%?
<laughs>
네.
그렇죠. 0.3% 정도 되죠.
네.
우리가 오늘 그 식사를 끝나고 회식으로 먹고 간다는.
<laughs> 네.
지금 이 밥 냄새로 짓는 밥 냄새가
네, 네, 네.
그쵸?
벌써.
너무 좋죠?
아까부터 막, 네.
네, 네, 네. 아니, 그러니까 저는 말의 힘도 믿지만 생각의 힘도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굉장히 많이 어려운 시국이지만, 네, 생각을 좀 좋은 생각으로 모으는 과정이 저희만이라도 이렇게 작은 공동체들이라도 그래서 선한 사람들끼리 서로서로 손잡는 연대의 힘을 믿습니다.
네, 네.
우리 한번, 예, 이 고비를 잘 한번 넘겨보도록 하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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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저는 오늘 특히 느꼈던 건 이제 생각 혹은 그 마음을 정말 이제 뭐 갈고 닦아 그래서 청정하고 맑게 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고 그것이 이제 이렇게 말로 나오고 글로 나올 텐데 이제 때로는 가짜로 뭐 이렇게 속은 그렇지 않으면서 가짜로 막 좋은 얘기하고 좋은 글 쓰고 그럴 때가 있었는데 그게 오늘 이제 저한테는 특히 스스로 보였어요. 그래서 조금 더 진솔하게 이제 겉만 그런 게 아니라 속도 그럴 수 있게 계속 마음 공부, 마음 수련을 좀 해야겠다. 예, 저는 그런 귀한 시간이 돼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사랑이 어디에 있을까요? 내 안에 사랑이 있나요? 제가 보기에는 너와 나 사이에 사랑이 있다. 그리고 우리 사이에 사랑이 있는 거지.
여기 있네.
우리 안에 있는 것은 아니다.
여기.
예, 그러니까 사랑은 우리 이렇게 함께 어우러지면서 어우렁더우렁 피어 올리는 것이다.
네.
이렇게 생각하고 싶습니다. 저 칩칩이도 같이입니다.
이것이
네.
이것이 사랑인가요?
여기다 사랑 이렇게 부탁드립니다. 네.
해 뜨는 것?
아, 중요한 말씀.
<laughs> 사랑을 여기다가.
사랑,
네, 그러면 사랑이 여기저기 우리 관계 안에 사이에 있다는 말씀 되게 잘 들었어요.
<laughs> 네. 네, 네.
저는 요즘 제가 대화법을 공부하잖아요. 제가 워낙 말을 막 그렇게 했는데 처음에는 아, 나는 마음은 따뜻한데 말만 습관적으로 집안의 분위기 때문에 저렇게 하는 거야 라는 큰 착각에 빠져 살았어요. 근데 결국 그 씨앗 안에 아, 그런 가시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게 말로 나온다는 걸 그냥 인정했고요. 피하고 싶었지만 인정했고, 그래서 그냥 이 말하는 기술을 배우고 싶다였는데 그게 사실은 기술이 아닌 거죠. 그 마음씀을 바꿔야 되는 거라. 그 비폭력 대화에서 말하는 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그대로 보고 그 다음에 내 느낌을 알아차리고 그 다음에 내 욕구가 뭔지 알아내고 발견을 내고 그 다음에 중요한데 우리가 다 못하는 것 같아요. 저도 한국 사람이 이런 걸 잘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것을 부탁으로 표현해내는 방식인데 그거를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저도 그렇고 아주 친절한 우리 남편조차도 그 마지막 부분 때문에 제가 계속 다치더라고요. 그래서 말하는 방법도 굉장히 중요하고 마음씀도 중요하지만 기술들이 있는 것 같아요. 몇 개의 그런 기술. 그리고 또 하나는 경청에 대한 얘기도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대화 안에서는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듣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돼서 오늘은 저한테는 아주 깊은 제 논문 주제거리이기 때문에 아주 깊은 이야기들을 말 들었습니다.
또 논문. 네. <laughs> 와.
한번 울려주시죠. 마무리.
네.
그렇군요.
네.
저 이거 마지님 옆에서 한번 쳐드리고 싶은데.
아, 좋아요, 좋아요.
그래요? 거기 가서.
네네.
들어주셨는데 저는 이거 안 해도
좋습니다. 네.
해주세요, 해주세요.
이렇게 마음을 내는 게 너무 소중한 마음이잖아요.
맞아요. 네.
예, 정말 참 저게 사랑입니다. 네.
와, 마지덕에 저도 저도 보너스.
너무 좋았습니다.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잘 쓰셨어요. 칩칩이.
칩칩이.
막 우리 너무 좋아서.